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혜금궁입니다. 올해 2024년 갑진년이 왔는데 이 갑진년은 백호대살의 기운을 좀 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띠별로 좀 가지고 있는 살, 올해 들어오는 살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요. 또 지금은 양띠는 이제 반안살이 올해 들어오는데 이 반안살과 관련된 운세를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양띠분들은 원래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난 살이 좀 있어요. 그게 현침살이라고 해서 좀 다른 사람들보다 감각이 발달되었고 느껴지는 게 남다르게 예민해서 좀 똑똑하기도 한 성향을 좀 타고나기도 했죠. 또 현침살을 좀 사주에 가지고 있으면 뾰족한 것을 들고 일하는 것에 맞다고 해서 의사나 뭐 간호사, 펜을 드는 작가라든가 칼을 드는 셰프, 뭐 이렇게 뭔가 예민한 감각을 사용하거나 사람을 살리는 직업이라든가 또 예민한 작업에 중이 쓰일 수 있는 기운이라 하겠습니다. 올해 양띠분들은 또 반안살이라고 해서 고전에서는 말에 안장을 얹어서 내가 타고 간다 합니다. 그러면 옛날을 생각해 보면 말을 타고 간다는 것은 좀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든가 어딘가로 멀리 가야 되는 사람이라든가 뭐 합격이나 승진 등과 관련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목적으로 말을 탔습니다. 올해 양띠분들은 이런 긍정적인 살의 영향으로 전반적으로 나를 도와주는 기운이 강하고 또 문서운이라든가 뭐 계약과 관련된 일들에는 좀 길한 기운이 있다고 보여집니다. 반안살은 특히나 이제 승진이나 합격운 뿐만 아니라 올해 이제 백호대살이 들어오다 보니까 양띠들은 좀 추진력에 힘을 받게 되니까요. 양띠분들 올해 힘내시기 바랍니다. 특히나 1991년 신미생들, 34세 신미생들은 보여지는 금전이 있을 것이고 또 계약서 갱신이나 사인하는 모습이 보여요. 올해는 좀 움직이고 활발하게 활동하는 기운보다는 좀 귀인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소원했던 일들이 좀 편안하게 이루어지는 모습이라 반안살의 기운을 잘 잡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1979년 기미생, 46세 기미생분들, 입소문을 타고 하던 일의 규모가 좀 확장이 되던가 결과를 좀 빨리빨리 보든가 하는 식으로 좀 올 상반기부터 즐거운 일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금전으로도 큰 횡재가 따르고 사업장이 넓어지고 손님이 늘어나는 모습이고 직장인 기미생분들 맡은 바 일을 꼼꼼하게 진행하는 만큼 내 자리라든가 내 입지도 굉장히 강해진다. 사회적인 면에서 기미생들은 좋은 일들이 좀 생기겠다. 이런 느낌입니다. 그 다음 1967년 정미생분들, 58세 정미생분들 올해 이제 도화살 같은 느낌으로 사람들의 좀 주목을 받고 사랑을 받고 인기를 얻고 이런 느낌인데, 이런 사람들의 주목으로 일이든 사랑이든 못할 게 없을 것 같아요. 자꾸 사람들 앞에 서는 모습이 보이고요. 우리 정미생분들은 나서야 되는 자리에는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우리 양띠분들은 좀 그동안 고생도 많으셨는데 올해부터 좀 고생한 것 좀 내려놓고 마음 편안해지고 몸도 좀 편해지고 또 반안살의 기운으로 하시는 일들 모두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.
네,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